에, 현재 시각 칠월 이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육 분. <clears throat> 원래 조식을 안 먹으려고 조식도 신청 안 하고 이제 방에 침대도 좀 짧고 해가지고 다른 데로 옮길 생각이었거든요. 취소 수수료를 물고서라도. 어 근데 여기 주인분이 너무 친절하시게 커피 먹어도 된다, 근데 커피라도 한잔 하고 가라, 안 먹는다 그러니까 약간 이미지가 좋아졌습니다. 역시 약간 위치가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평점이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. 아무튼 그래서 커- 억지로 좀 일찍 나와서 좀 시원할 때 아크로폴리스 등반을 하려고 했는데 조금 늦었습니다. 어쨌든 anyway, 자, 일단 오늘 최대한 아테네를 돌 수 있을 만큼 돌고 내일은 이제 메테오라 투어를 갈 것 같은데, 아, 뭐 그 일정이라는 거는 뭐 제 마음대로 바꿀 수 있긴 하니까요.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아테네에서 더 있을 수도 있고. 여튼 그러면 아크로폴리스 올라가는 쪽에서 다시 키겠습니다. 어, 이게 좀 tourist 티켓이 없냐고 물어봤는데 tourist 티켓 없다고 했는데 그냥 여기서 아테네 airport three days 찍으면 될 것 같죠? 이십 유로입니다. 오케이. 일단 끊어서 사용해 볼게요. 그냥 우리나라 교통카드처럼 개찰구에 찍으니까 바로 들어올 수 있고요. 네, 바로 내려와가지고 한 두 정거장만 가면은 아크로폴리스 역이거든요. 일단 땡볕이 싫어서 일단 밑으로 한번 내려와 봤고, 또 왔으니까 은근 또 많이 쓰지 않겠습니까? 네, 이십이 유로의 가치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. 일단 뭐 공항까지 가는 것까지 포함이니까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만약에 공항이 안 된다, 아 근데 왜 공항이 안 된다고 그렇게 그랬을까요? 좀 궁금하네요. 자, 이렇게 내려오면은 지하철이 잘 안 보이네요. 하하. <laughs> 아, 예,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내려가서 아크로폴리라고 돼. 여기 아크로폴리가 제가 가야 될 곳이거든요. 여기 한번 타서 아크로폴리로 직접 가보겠습니다. 확실히 좀 일찍 출발을 했으면 좀 더 여유로웠을 수도 있는데 뭐 일단 아직까지는 그렇게 해가 쨍하지는 않긴 합니다. 하지만 체력적으로 조금 아끼면서 많이 돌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이게 십 분 정도 더 아낄 수 있는 길이더라고요. 엘레니코가 도대체 뭐지? 엘리니코? 어. 은근 지하철은 깨끗합니다. 어허.
근데 진짜 좀 지하철역이라 그런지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네요. <laughs> 자, 이제 아크로폴리역 세 번째 정거장에 도착했습니다. 신티그마역 다음이거든요. 근데 당황스러운 게 holy, 이거 에바야. Hey, come here, come here. <laughs> 저거, 저거를 계단을 올라가라고 쇼? <laughs> 차라리 이랬으면 걸어오는 게 낫지. 여튼 놀라운 점이 그리스는 지하철에서 와이파이, 아니 와이파이란다. 인터넷이 안 터집니다. 이거 진짜 참 true?
Αγαπητοί επιβάτες, κρατήστε και επανακρατήστε το
아, 일단은
εξοικονομούμε χρόνο, προστατεύουμε
저거요. 아, 왠지 여기도 에스컬레이터가 올라가는 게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. 저 얼마나 깊게 지어놓은 거야 이거. 오카이. 아, 그나마 뭐 실제로 보니까 좀 짧네요. 좀만 더 깊었으면은 이대 이대역 지하철 들어가는 입구 느낌이 날 것 같았는데요. 하, 씨, 힘들다. 벌써 힘드네 이거. 아, 조조 배터리도 충전을 안 해가지고 지금 솔직히 영상을 많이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가이. 상남자 특 엘리베이터 안 탐, 하남자 특 에스컬레이터 탐. 아, 역시 유물이 넘치는 나라답게 그냥 여기저기 그냥 유물 전시해 놓습니다. 뭐지 이거 날씨를 알려주는 돌멩이 그건가? 오케이, 이제 찍고 나가보겠습니다.